법무부 장관님,
예.
안타깝습니다. 예? 참 법무부 장관 할 일이 얼마나 없었으면은 한명숙 전 총리 구한다고 육천 페이지짜리 기록 법무부 장관 집무실에서 본다고 고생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법무부 장관이, 예? 그런 식으로 기록 육천 페이지 본다고 사진까지 찍어서 공개하고 창피한 줄 아세요? 저 법원 행정처장님,
예.
이 한명숙 전 총리 사건이 이래요. 일 심에서는 이 한만호 전 대표의 검찰 진술에 신빙성이 없다 이래가지고 무죄가 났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 심에서는 고등에서는 이게 뒤집혔어요. 재판부 판결 내용이 요약하면 이래요. 한만호 전 대표의 일 심, 일 심에서 한만호 전 대표의 자금 조달 과정에 대한 검찰 진술의 신빙성을 인지, 인정하지 않은 점에 대해서 현재 이 심에서는 직원의 진술, 자금 조성 내역 등 자료를 보면 한 전 대표 한만호 씨의 진술에 부합한다. 특히 한명숙 전 총리의 동생 한모 씨가 한만호의 일억 원짜리 수표를 사용한 사실 등은 한 전 대표의 진술에 비춰보면 신빙성이 충분히 인정된다. 결국 한만호로부터 건네진 수표를 한명숙 전 총리 여동생이 썼어요. 예? 그리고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판결문에 한 전 총리에게 구억 원을 건넸다는 한만호 씨의 진술을 믿을 수가 있다고 판단한 원심 판결에 잘못이 없다. 즉 고등법원에서 유죄를 인정한 것에 잘못이 없다. 재판부 이래 봤어요. 그러면서 한명숙 전 총리가 한만호로부터 받은 삼억 원은 십삼 명 대법관 전체가 유죄를 인정하고 나머지 육억에 대해서는 대법관 십삼 명 중에 팔 명이 유죄로 인정하고 오 명이 무죄로 견해를 낸 거예요. 예? 이러면서, 예? 대법원에서는 또 어떤 판결이 있냐면 한만호 전 대표가 재판 내내 위증을 했어요. 재판 내내 위증을. 그런데 한만호에 대한 위증 재판, 대법원 원심 확정 판, 판결 확정되는데 그때 재판부가 대법원에서 뭐라고 했냐면 한 씨는, 즉 한만호죠. 한전, 한 전 총리 사건의 핵심적인 쟁점에 관해 여러 공판기일에 걸쳐 위증을 했고 한만호의 위증이 한 전 총리 사건의 일 심 재판 결과에 영향을 미친 점 등을 고려하여 실형 선고가 불가피하다. 이래가지고, 예? 한만호가 위증으로 실형 이 년을 선고받아요. 선고 확정돼요. 맞죠?
예.
이걸 법무부 장관이 뒤집으려고 지금 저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기록 육천 페이지짜리를 들고 앉아가지고 이거 보고 있다고 공개를 하고. 집권 여당이 여기에 전부 다 부안해동하고 있어요. 예? 고등법원 대법원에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대법, 대법원에서 삼억 전원유죄, 육억에 대해서 팔 명의 대법관 유죄, 오 명의 대법관 무죄, 이렇게 고심 끝에 내린 이 대법원 판결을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이 뒤집기를 시도하고 있어요. 뭘 근거로? 사기꾼의 진술을 근거로. 이게 나라입니까? 법무부 장관님,
예.
이게 나라입니까?
의원님이 진단하시는 것은 틀, 틀린 얘기입니다, 의원님.
그렇게 할, 말, 할 일이 없어요? 그렇게 할 일이 없어요? 그러면 대법원 판결이 틀린 거예요?
의원님,
아니, 대법원 판결이 틀린 거예요?
제가 뭘 뒤집기를 했다는 얘기입니까?
아, 그게 틀린 거예요?
어떤 게 틀린다고요?
뭐, 제 말씀 중에 뭐가 틀렸, 틀렸습니까? 뒤집기 한다는 말이 틀렸습니까? 예?
한명숙 전 총리 확정 판결과 지금 재소자들이 제기한 사안과는 면이 다르고요. 이것이 모해 위증이 성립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재심 사유가 될 수 없다는 것은 의원님도 잘 아시는데 제가 뭘 뒤집기를 합니까? 그리고, 그리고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이
뒤집기를 하고 있는 거죠. 뒤집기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왜 합니까? 자, 그러면 왜 합니까? 수사지휘를 왜 했어요? 예? 수사지휘를 왜 했어요? 예? 민주당 의원들 염치가 있으면 조용해요. 예? 민주당 의원들, 송기헌 의원 조용해요. 예? 이렇게 대법원 확정 판결이, 예? 나 있고 진정 한명숙 구하기를 하고 싶으면 재심 청구하라고, 재심 청구를요.
존경하는 우리 김도읍 의원님께, 존경하는 김도읍 의원님께 제가 한번 여쭙겠습니다.
왜 법무부 장관, 법무부 장관님 저 존경하지 마십시오. 존경 안 받고 싶어요.
재소자, 예, 저, 제가 예전에 많이 썼던 말입니다.
예? 자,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의원님, 재소자들을 백아홉 번, 팔십 번, 그리고 공,
아니, 장관님, 장관님, 장관님은, 장관님은 판사 경력도 짧을 뿐만 아니라 수사에 대해서 일선에서 잘 모르시는 모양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예?
특, 특수일부, 특수일부라는 부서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님이 하실 말씀이 아닌 것 같고요. 예?
제가 판사 경력이 짧고, 짧고 길고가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의원님?
자, 지난번에도, 지난번에도, 지난번에도 제가 이야기했지만, 예? 이거는 한명숙 전 총리가 정녕 억울하다 그러면, 예? 재심 청구하십시오.
예? 재심, 재심 청구라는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건 제 소관이 아닙니다, 의원님.
어? 아니, 육천 페이지 기록을 왜 보고 앉아있어요, 법무부 장관이? 예?
왜 그게 의원님한테는 그렇게 폄훼의 대상이 되, 돼야 되죠? 제가 기록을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법무부 장관이 할 일도 아니고, 예? 법무부 장관이 육천 페이지 본다고 며칠째 보면서 지난번 국회에 와서 뭐라 그랬어요? 오늘까지인가 내일까지 보면 기록 다 본다고 자랑삼아 얘기했어요. 법무부 장관이 그래 할 일 없어요?
다른 일도 잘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우리 김도읍 의원님 왜 이렇게
예? 나라 꼴이 걱정이 돼서 그럽니다, 장관님.
왜 이러십니까?
예? 재심 청구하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